오늘은 성경 봉독할 때부터 눈물이 나더라고요. 참 눈물이 참 메마른 시기를 살아가고 있죠. 저희가 참 눈물이 참 안 난다. 옛날엔 참 눈물을 많이 흘렸는데 억울해서도 울고 <laughs> 이래서도 울고 야단 맞고도 울고 근데 어른이 되니까 눈에 눈물이 메말라가죠. 안구건조증이 그래서 생기는지는 모르겠어요. 오늘 말씀은 시편 23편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제목을 어떻게 정할까 일주일 내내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윗의 시 나의 고백 이렇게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제가 나무엔의 시편 23편이 굉장히 곡이 많아요. 나무엔의 시편 23편을 굉장히 좋아해서 많이 듣고 많이 틀어놨는데 제가 이게 좀 길기 때문에 중간만 하고 또 끝날 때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 중에 아는 분이 있으면 같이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쉬게 하시고 인도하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계곡을 걸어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지키며 주님 나와 함께 하심이로다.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뒤에 설교 끝날 때 그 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즘 우리 교회가 이제 새 번역으로 말씀을 이제 봅니다. 그런데 시편 23편은 그래도 우리가 개역개정으로 암송을 해서 그런지 그게 훨씬 더 이렇게 귀에 잘 들어오는데 우리 어린 친구들이 한번 시편 23편 새 번역을 함께 크게 마스크를 썼지만 내가 어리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laughs> 누구도 읽어도 됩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어라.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나에게 다시 새 힘을 주시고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바른 길로 나를 인도하신다. 내가 비록 죽음의 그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나를 보살펴 주시니 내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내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내게 잔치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 부으시어 나를 귀한 손님으로 맞아주시니 내 잔이 넘칩니다.
진실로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내가 사는 날 동안 나를 따르리니 나는 주님의 집으로 돌아가 영원히 그곳에서 살겠습니다. 네, 아멘. 어떠세요, 여러분? 개역개정하고는 조금 더 다르죠? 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지금도 시편 23편을 묵상하고 그리고 많이 암송하고 그리고 그 시편 23편을 통해서 많은 위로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시편 23편으로는 그 버전이 굉장히 많아요. 찬양곡의 버전도 너무나 많고 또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 속에서도 시편 23편을 암송하고 묵상하면서 큰 위로를 받고 큰 힘을 얻고 이제 그런 것을 우리가 많이 봅니다. 그래서 시편 23편을 통해서 그렇게 힘을 얻는 이유는 이 시편 23편이 우리 인생의 전체를 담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인생의 봄과 여름과 가을, 겨울의 인생의 모든 사계절을 다 담고 있기 때문에 시편 23편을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이죠. 근데 이 시편 23편은 간단하게 표제어에 뭐라고 쓰여 있냐면 그냥 다윗의 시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다윗의 시며 다윗의 고백이다. 많은 사람들은 다윗이 이제 인생의 말년에 쓴 것이다. 아니면 그 아들 압살롬에게 쫓겨다니면서 쓴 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에는 다윗이 인생의 모든 인생의 뒤안길에서 자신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 고백하는 그런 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이 시편 23편이 다윗의 시편이지만 여러분의 시 그리고 나의 고백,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기 보면 1절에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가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게 부족함이 없어라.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사람은요, 누구나 다 부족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남들 보기에 부족한 거, 저 사람 참 부족한 게 없다. 똑똑하고 모든 거를 다 갖추고 있다. 얼굴도 잘생기고 또 공부도 많이 하고 또 참 부유한 집에서 자라고 모든 것이 부족한 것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도 막상 그 사람의 삶을 깊숙이 들여다보면 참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것이죠. 우리가 모든 사람이 좀 더 많이 갖고 좀 더 좋은 것, 좀 더 큰 것, 그렇게 좀 더, 좀 더, 좀 더 이렇게 이 병에 우리가 모두가 이 병에, 현대인들은 그 병에 걸려 있는 거예요. 더 가지면, 더 크면, 더 좋으면 만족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것은 정말 잘못된 환상인 거죠. 시편 23편에서 다윗이 부족함이 없다고 했던 것은 내게 모든 것이 왕이니까 내가 모든 것이 다 있다 이런 뜻이 아닌 거예요. 어떻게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갖고 싶은 것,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다 하고 살 수 있겠습니까?
세상에서의 그 부족은요, 결핍은 언제나 있게 마련인 거예요. 특별히 우리의 인간의 마음은요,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게 인간의 욕심인 거죠. 우리의 마음의 욕심은요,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게 그게 인간의 욕심이고 인간의 마음입니다. 우리 내면에 구멍을 메워줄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어느 것도 없는 거예요. 그 구멍, 마음의 텅 빈 구멍. 그래서 제가 지지난주인가 설교했지만 사람이 가지면 가지면 가질수록 이 공허함이 더 커요. 뭔가를 이루면 이룰수록 더 공허함이 큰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우리의 마음이 비우는 것과는 다른 거예요. 공허해서 뭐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하는 것이 그것이 사람의 마음인 거죠. 우리의 내면에 있는 그 구멍을 채울 수 있는 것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거는 바로 하나님만이 우리의 마음의 그 구멍을 온전히 채우실 수 있는 거죠. 이 구멍을 사람이나 또 세상의 것으로 채우려고 할 때 그것이 우리에게 뭐예요? 우상이 되고 집착이 되는 거죠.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아이가 나에게 기쁨이 되고 그 아이 때문에 내가 기쁨이 되고 그것으로 만족을 하려고 할 때에 그것이 뭐가 돼요? 그 아이가 그렇게 만족을 주지 않을 때에는 내가 너무나 더 그 구멍이 더 커지는 거죠. 그리고 아이가 계속 아이에게 집중하다 보면 그 아이가 우상이 되고 그 아이로 인하여 내가 집착하게 그 아이를 계속 집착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실제로 부족한 것과 부족하다고 느끼는 거는 너무나 다른 문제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아무리 환경이 좋아도 당사자가 부족하다고 느끼면 그것은 불행한 것이죠. 바울이 그랬지 않습니까? 바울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는 이전에 그 모든 것, 그가 그 모든 것을 어떻게 했어요? 모든 것을 다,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겼지만 또 모든 것이 떠나갔어요. 친구도 떠나가고 또 그가 모든 것을 다 이렇게 모든 것이 없어졌지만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그가 그 채우지 못한 그 구멍에 하나님이 채워주심으로 말미암아 부족함을 느끼지 않은 거죠. 또 반대로 요한복음 4장에 나오는 사마리아 여인은 어땠어요? 그 마음의 빈 구멍을 채우기 위해서 남편을 5번이나 갈아채우고 또 지금 사는 사람도 남편이 아닌 거예요. 그래도 늘 채워지지 않으니까 그가 그 삶이 굉장히 불행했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다 그런 거예요. 우리의 삶이 내가 그 사람의 가까이 가보지 않으면 우리는 알 수 없어요. 나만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근데 우리 인생이 모두가 다 결핍과 부족함이 있는 것이죠. 신명기 8장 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 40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올 때 급하게 나오느라고 옷도 신발도 제대로 신지 못한 채 나왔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광야에서 먹이시고 살리셨음을 신명기를 통하여 모세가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부족한 것 투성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야 40년 동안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고 입고 살 수 있었던 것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축복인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복인 거예요.
사람들이 보기에는 부족한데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볼 때에는 아무것도 기뻐할 것이 없는데 기쁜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에 주신 그 은혜고 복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난 날을 돌아보면 얼마나 놀랍습니까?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때에도 그때마다 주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셨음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감사하게 되는 것이죠. 참 돌이켜보면 그때 어떻게 살았나? 이렇게 생각하죠. 지금보다 훨씬 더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그럼 어떻게 살았을까? 돌이켜보면 그러나 내가 먹지 못한 적도 없었고 내가 그렇다고 해서 내가 옷을 입지 못한 적도 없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때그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올 수 있었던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욕망을 채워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 우리의 욕망을 채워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뭐를 채워주신다고요? 우리의 그때그때마다 필요한 은혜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 새 번역으로 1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자, 1절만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어라. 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라는 거예요. 내가 부족함이 없는 이유는 뭐예요? 주님이 나의 목자, 주님이 나의 목자이시기 때문인 거예요. 다윗은 여호와는 우리의 목자시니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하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는 거예요. 주님은 나의 목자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십니다. 나를 돌보시고 나를 지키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시편 23편 전체의 어떻게 보면 주제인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의 목자이시기도 하지만 개인적으로 하나님과 나, 그 내 곁에 있는 나와의 관계가 먼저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무슨 말을 하든지 그 주어가 내가 아니라 누구예요? 주님이어야 되는 거예요. 대화를 하다 보면 이 사람이 말하는 모든 일의 주어가 어떤 사람은 다 나예요. 내가요 이렇게 했는데요. 목사님 내가 그 주어가 누구인가를 보면 그의 신앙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인생은 나에 의해서 결정되는 게 아니라 그 목자 되시는 하나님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죠. 그래서 언제나 주님이 내 삶에 뭐예요? 첫 번째여야 돼요. 그리고 내 모든 인생 이야기, 스토리의 주어가 누가 돼야 돼요? 주님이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이 내 인생을 이끌어가는 거예요. 내가 가는 게 아니에요. 내가 가면 내 인생이 너무나 무겁죠. 너무나 힘들죠. 그런데 내 인생의 이야기의 주어가 주님이신 거예요. 자, 아침에 교회를 좀 걸어와요. 오늘도 걸어오고 이제 매일매일 아침에 큐티가 끝나면 걸어와요. 그 시간이 너무나 좋은데 이 교회를 향해 걸어오다 보면 갈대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여기 호수공원에 갈대들을 굉장히 많이 이렇게 심어놔서 길 옆에 쭉 갈대들이 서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자세히 이렇게 보면은 멀리서 보면 다 그 갈대가 그 갈대 같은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갈대가 어쩜 그렇게 제각기 다른지 하나도 같은 게 없는 거예요.
작으면 작은 대로, 크면 큰 대로, 어떤 건 또 색깔이 좀 더 짙어요. 어떤 건 색깔이 좀 푸르스름하고 또 어떤 거는 구부정하게 이게 구부린 것도 있어요. 그런데 이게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이 전체가 합창을 하는 것처럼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그래요. 때로는 우리 인생에 바람이 불어오죠. 그래서 흔들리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 제각각인 그 갈대의 모습처럼 우리 각자의 아름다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이시기도 하지만 우리 각자의 나의 목자이시기도 한 것이죠. 자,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며 참된 쉼과 평안을 주시는 그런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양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뭐예요? 양은 뭘 먹고 자라죠? 양은 풀을 먹죠. 그리고 또 뭘 먹어요? 물을 마시죠. 이 양에게 풀과 물은 실제적으로 가장 필요한 거예요. 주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돌보십니다. 영적인 하늘의 양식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신 거예요. 또 우리가 그 어떤 주기도문에서도 우리가 늘 찬양하잖아요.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도록 기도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영의 양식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내가 무엇이 필요한지, 나의 가는 삶의 그 여정 가운데 무엇이 정말 필요한지를 아시고 채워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병이어의 기적도 그 저녁 시간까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모였던 그 무리들의 배고픔을 하나님께서 실제적으로 해결해 주신 사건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목자는요, 양에게 양이 뭐가 필요한지, 양이 배고픈지, 양이 물이 필요한지 그것을 알고 꼭 필요한 것을 채워주되 아주 좋은 것을 채워주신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우리에게 언제나 좋은 것으로 주실 것을 대해서 기대하고 그리고 그것을 반드시 기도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언제나 나에게 새 힘을 주시고 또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바른 길로 나를 인도하신다는 거죠. 때로 우리의 삶이요 영혼이 침체될 때도 있습니다. 또 고통과 슬픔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했던 다윗도요, 죄로 인해 넘어질 때도 있었고 또 두려움과 고통 속에서 낙심할 때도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다 인간이기 때문에 나는 그렇지 않아 라고 이야기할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영혼이 다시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영혼이 소생할 수 있도록, 영혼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다시 우리의 영혼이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말씀 속에서 누구를 만나요? 수많은 우리의 인생에 앞서간 우리의 인생의 그 선조들을, 신앙인들을 만나고 또한 그들을 깊은 수렁에서 일으키신 주님의 치유와 회복이 나에게도 임하도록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힘을 얻는 것이죠. 이 수많은 신앙인들을 말씀 속에서 만나는 거예요. 또 우리의 영혼이 다시 회복하게 하시는 것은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다시 소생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는요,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금 회복되는 너무나 귀중한 시간입니다. 네 번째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여러분, 인생을 가다 보면 우리가 이렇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 때도 있습니다. 견딜 수 없이 고통스러울 때, 또 예기치 못한 고난이 나에게 다가올 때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때 바로 여러분이 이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특별히 시편의 수많은 말씀들을 기억해야 합니다. 시편은요, 다윗의 시가 73편이라 되는데 시편에서 참 기쁘고 감사한 시들도 많지만 특히나 고난의 밤에 쓰여진 것이 참 많습니다. 말씀을 되새기고 묵상할 때 우리의 영혼이 소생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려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신비로운 세계로 초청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비로소 이 고난의 때에 우리의 영혼의 눈이 비늘이 벗겨지게 되는 거예요. 캄캄한 밤에 여러분 위를 한번 보십시오. 밤하늘을 보세요. 그러면 그때의 수많은 별들을 바라볼 수 있듯이 고난의 시간들은요, 우리로 하여금 이전에 보지 못했던 것들을 선명하게, 그전에는 희미하게 봤는데 이제 이 고난의 시간들을 통하여 우리가 이전에 보지 못했던 것들을 선명하게 바라보도록 하시는 거죠. 고난을 통해서 내가 누구인지를 알 수 있고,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그 신앙의 그 곁가지들을 치는 그런 시간들인 거예요. 그래서 신앙의 정말 본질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 선명해지는 거예요. 고난을 통해서 이전에 알지 못했던 그 하나님을 뵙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욥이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욥이 42장인가 43장에 보면 내가 주님을 이제는 귀로만 들었는데 이제는 주님을 눈으로 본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전에 하나님을 우리가 지식적으로 알았다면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이제 비로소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내 곁에 계신 하나님, 내 옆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걸 우리가 느끼게 되는 것이죠. 가장 여러분 가을이 외롭죠. 남자들은 가을이 외롭다고 하대요. 그렇습니까? 가을 남자. <laughs> 그렇죠. 여자들은 봄에 봄바람 난다잖아요. 남자들은 가을이 좀 굉장히 고독하고 외롭대요. 가장 외로운 그 순간이 하나님의 음성이 가장 크게 들리는 때입니다. 그래서 때로는요, 우리를 하나님께서 외롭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광야로 내보내시기도 하는 거예요. 우리를 굉장히 힘든 친구들이 다 떠나게 할 때에는 아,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게 하시는 때구나. 우리가 이것을, 이 사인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눈앞에 보이는 상황보다 뭐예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내가 믿음으로 바라보는 거죠. 그래서 고난의 때에 비로소 느끼는 거예요. 내가 걸어가는데 누군가 내 옆에 계시는 것 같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네. 내가 너무나 외로운데 외롭지가 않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걸어가시는 그것을 우리가 느끼게 하시는 거죠. 그것이 축복인 거예요. 그래서 고난이 왜 축복이에요? 하나님이 가까이 하시는 걸 느끼기 때문에 축복인 거죠. 고난의 시간들이 당장은요 힘들어요. 참 아프지요. 그러나 지나고 나면 그 고통의 시간들이 하나님이 가장 내 곁에 계시는, 가장 가까이 계시던 때임을 우리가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주신 그 영적인 힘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의 때에 많은 영적인 힘을 비축해야 돼요. 그 영적인 힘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시편 84편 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저희는 눈물 골짜기로 통행할 때에 그곳으로 많은 샘의 곳이 되게 하며 이른 비도 은택을 입히나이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인생에도 이런 눈물의 골짜기를 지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 예루살렘에 가는 여정에는 이 눈물 골짜기, 바카라는 그런 골짜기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순례자들이 그 갈 때는 그 골짜기를 반드시 지나가야 하는데 우리 인생도 그런 거예요. 우리의 인생도 누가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지 않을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그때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앞서간 신앙의 순례자들이 남긴 도로 표지를 보고 힘을 얻는 거예요. 이 우리의 앞서간 신앙의 선조들이, 신앙의 순례자들이 남긴 도로의 표지가 뭐예요? 도로의 표지가 뭐예요? 바로 말씀이잖아요. 바울이 이랬구나. 바울이 이렇게 외로웠구나. 또 다윗이 이렇게 힘들었구나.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했구나. 또 쫓겨가면서 그가 그 남긴 도로 표지를 보면서 우리가 힘을 얻게 되는 거야. 아, 그들도 이런 어려움들이 있었구나. 그들도 이렇게 외로웠구나. 그들도 이렇게 실패했구나. 그들도 이렇게 가난하고 외롭고 고통의 시간들을 보내면서 그들이 파놓은 그 눈물의 샘을 우리가 통과하면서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앞서 걸어간 순례자들이 파놓은 샘은 이상하게도 그 샘물이요, 이 밑에서부터 채워지는 게 아니라 위에서부터 채워진다는 거예요. 이른 비도 은택을 입힌다. 이게 그런 의미잖아요. 위로부터 채워지는 거예요. 샘은요, 우리가 땀으로 사람이 파야 하지만 그것을 비로 채워주시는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비로, 위로부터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거예요. 전쟁의 날을 위해서 우리가 말을 준비하는 것은 사람이 하는 거지만 뭐예요? 전쟁을 이기게 하시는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른 비가 샘을 채운다는 의미는 바로 이거예요. 진정한 도움은 우리가 애쓰고 힘써서 오는 것. 물론 사람이 준비를 해야 되지만 진짜 도움은 어디로부터 온다고요? 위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자, 인생은 나에게 달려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심에 달려있는 거예요. 우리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기대해야 합니다. 제가 2019년도에도 시편 23편을 가지고 말씀을 나눴더라고요. 그래서 그 말씀을 가지고 보니까 또 이 시편 23편에서의 캐내야 되는 그 말씀의 샘은 너무나 무지 뭐라 그러죠? 무진장 많구나, 이런 <laughs> 생각을 해봤습니다.
바울 요즘 고린도후서 묵상을 하다 보니까 바울이 그러잖아요. 뭐예요? 글에는 능통하나 <laughs> 말에는 달변가가 아니어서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그걸 가지고 그렇게 바울을 욕하고 바울을 그렇게 비난했잖아요. 자꾸 말을 더듬게 되더라고요. 우리의 상황에도요. 언제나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여러분이 기대해야 돼요. 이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제가 작년에 여러분에게 가르쳐드렸어요. 선하심은 뭐예요? 하나님의 선하심. 우리가 아까도 기도 후에 불렀잖아요. 좋으신 하나님, 토브의 하나님인 거예요. 하나님은 good, God is so good이에요. 하나님은 언제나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인자하심 뭐예요? 인자하심은 우리나라 말로는 인자하심이라고 해석을 했지만 이 히브리어 말로는 헤세드예요. 헤세드. 헤세드라는 거는 우리가 이거를 해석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 자비, 긍휼, 은혜 모든 것이 있는 거예요. 이게 인자하심이에요. 이 인자하심이라는 말은, 헤세드라는 말은 신실하신 하나님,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언약의 사랑을 의미하는 거예요. 사람은 약속을 지켜요, 안 지켜요? 사람은 잘 지키지 않아요. 사람은 약속을 하고도 언제든지 변하는 게 사람이에요. 내가 절대로 그러지 않겠다는, 절대로가 들어가면 절대로 여러분 믿지 마세요. 내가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을게. 그건 더 거짓말이에요. <laughs> 내가 절대로 갚을게. 절대로 안 갚아요. 여러분 그거에 속지 마세요. 사람은 약속을 하고도 언제든지 변합니다. 그러나 신실하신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약속하신 언약의 말씀을 지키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헤세드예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인 거예요. 때로는 다가오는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가 이 하나님의 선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경험해야 합니다. 내게는 선함이 없어요. 인간에게는 선함이 없지만 하나님은 선하시기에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들이 몰려온다 해도 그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따라갈 때 반드시 길이 있는 거죠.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끝까지 놓지 않고 따라오시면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른다는 그 의미가 뭐냐면 <coughs> 따른다는 게 이 원어에서는 끝까지 쫓아간다, 추격자라는 의미예요. <coughs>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를 놓지 않고 따라오시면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다윗이 자신의 인생을 쭉 돌아보니 목동일 때도, 그리고 도망자로 다닐 때든 왕이 되었을 때에도, 전쟁터에 있을 때에도, 쫓겨다닐 때에도 언제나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자신을 떠난 적이 없었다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이 시편 23편의 마지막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다윗처럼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우리의 인생 끝날까지 끝까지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셨음을 고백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까 불렀던 시편 23편 그 뒤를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선하심과 주의 한결같은 사랑이 평생에 나를 따를 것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서 영원토록 영원토록 거하리로다.
주의 선하심과 주의 한결같은 사랑이 평생에 나를 따를 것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서 영원토록 영원토록 거하리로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시편 23편을 하루에 10번씩 걸어가면서도 또 기도하면서도 앉아 있으면서도 자기 전에도 시편 23편을 하루에 10번씩 묵상하는 그런 한 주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